오늘은 2021년 2월의 첫날. 첫날부터 비가 온다. 날씨는 그전보다 덜 춥다. 한 달만 있으면 어느새 또 봄이 시작된다. 벌써 시간이 이렇게 흘렀다. 코로나는 1년이 넘도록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 이번 학기도 비대면 수업을 할 것 같다. 오늘도 지난달과 달라진 점 없이 반복되는 일상을 보내고 있다. 아침에 일어나 샤워를 하고 아이들을 가르치러 간다. 지하철을 타고 버스를 타고. 이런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나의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방법은 나 스스로 생각을 갖고 노력을 해야 한다. 2월이 됐기에 오늘부터 얼리버드가 되려고 한다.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잡아먹는다는 말처럼 조금 더 내 자신을 더 움직이도록 할 생각이다. 지난 1월에는 일어나는 시간과 자는 시간이 항상 들쑥날쑥했다. 자는 시간은 달라도 일어나는 시간이 같아야만 몸에 생체 리듬이 생긴다. 내일부터 6시에 일어나는 것을 목표로 해야겠다. 일어나는 시간이 이른 아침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목표를 정해야 그나마 비슷하게라도 가능하다. 쉽진 않겠지만 노력해보려고 한다. 일을 마치고 오는 길에 마트에 들려 마감 세일하는 김밥을 샀다. 오이는 시장에서 샀다. 5개에 4,000원. 원래 3개에 2,000원이었는데 어제 올랐다고 했다. 좀 늦었지만 오늘 한 끼는 어제 잠깐 맛만 본 문어숙회를 양념장을 넣어 무침으로 만들어 먹을 생각이다. 이틀 전에 비빔만두에 사용했던 양념장인데 문어와 야채와 함께 먹어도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돈다. 그릇으로 옮기고 깨로 마무리했다. 너무 맛있다.
음식이 맛있으면 내 입이 주체가 안 된다. 천천히 먹어야 되는데 배에 구멍이 난 것처럼 흡입했다. 먹다 보니 가장 중요한 걸 잊고 있었다. 바로 막걸리. 이렇게 맛있는 안주에 술이 빠질 수 없다. 먹기 전 냉동실에 살짝 얼려놓고 먹는 술맛이 끝내준다. 막걸리는 내 입맛에 너무 잘 맞는다. 다음날 숙취는 조금 있지만. 무침이 진짜 예술이다. 누가 만들었을까? 깔깔. 문어 말고 오징어로 해도 맛있을 것 같다. 든든하게 먹고 후식으로 쑥떡 아이스크림을 먹었다. 구석구석 들어있는 떡이 아주 별미다. 저녁을 너무 많이 먹어서 몸이 무거웠지만 오늘의 턱걸이 목표 7개는 끝냈다. 몸무게도 살짝 늘었지만 맛있는 한 끼를 먹었으니 후회는 없다. 얼리버드가 되기로 한 첫날 7시에 일어났다. 일어나서 비몽사몽인 상태로 억지로 깨어있는 것보다는 뭐라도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몸이 움직이지 않는다. 10분만 자고 일어나자고 생각했는데 내 몸은 밥을 먹으러 구내 식당에 도착해 있었다. 일어나자마자 밥을 먹으러 와서 입맛이 없을 줄 알았는데 반찬부터 시작해서 국까지 야무지게 잘 먹었다. 집에서 공부를 하다가 의자에 앉아있기만 했더니 허리가 아파 걷기 위해 나왔다. 호수 너머 저 멀리 아파트가 보인다. 나는 언제쯤 내 집을 가질 수 있을까? 라고 먼 미래를 상상해봤다. 40세 되기 전에는 가능하겠지라고 생각하며 다시 걸었다. 1시간 정도 걷다가 조금 더 운동하고 싶은 마음에 체육공원으로 걸어가고 있었는데 눈이 오기 시작했다. 맞을만 하다고 생각해서 계속해서 걸어갔다. 점점 눈발이 심해지더니 앞이 잘 보이지 않기 시작했다. 걷는 걸 포기하고 집으로 돌아갔다. 가로등에 비친 내리는 눈은 예뻤다.
몸을 풀고 턱걸이를 했다. 오늘은 잠도 많이 자서 몸이 개운했다. 턱걸이를 해봤는데 8개를 달성했다. 이제 8개까지 할 수 있게 되었다. 컨디션이 좋아서 가능했는지도 몰라도 7개의 한계를 돌파했다. 기분 좋다.